멋있어 보이는데?
멋있지? 계란이 되게 잘 돼 보였어. 그래, 열심히 했구나. <laughs> 이것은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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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드는 안 돼. 오케이. Quick sketch with rubber 되겠습니다. 연필 그 붓을 그렇게 잡는 게 편해? 어떻게 생각해? 아니, 나는 네 맘이야.
저쪽.
그거 익숙치 않지? 붓 그렇게 잡는 거. 그럼 그렇게 안 해도 돼. 근데 그렇게 하면 힘이 적어지기 때문에 좋아. 힘을 많이 안 줄 수 있어서. 마티즈가 생각난다 갑자기. <laughs> 비슷한 거 있지 않냐?
맞아요.
이렇게 보면은 무슨 대작하는 사람 같아. 이런 거 너무 좋지 않냐?
음,
일일이 안 치워도 되고.
맞아요.
딱 그 진짜 스튜디오 느낌이잖아. 일어났을 때 바로 가서.
아니, 근데 유화가 오히려 편하더라고.
그치?
붓만 꺼내면 되니까. 아니, 물감 냉장고에서 <laughs> 물감
그치? 그래. 근데 이제 씻거나 이럴 때가 문제인 거지.
씻는 것도 그냥.
안 씻어도 돼. 그래서 그렇게 안 씻는 거야, 붓들을.
저는 바로 거기 쌤 무슨 동네죠? 쌤 사는 데가?
나? 저기, 수지.
아, 여기는 애매하게 멀고 애매하게 비싸.
용인. 응.
차를 원.
그냥 무조건 차로 다니는 거지. 수지는 애매하다? 그러니까 약간 좀 그래. <laughs> 그리고 땅값이 오를 대로 올랐어.
그래, 애매해. 비싸. 아, 저 그리는 거야, 지금?
힘들어? <laughs> 뭐 이렇게 놀래?
아니, 엉망이네. 너무 엉망이야.
야, 너무 아웃라인만 치우치고 있잖아. 관통을 해봐.
아,
자, 이제는 갈비뼈가 어디쯤에 있고, 어깨선이 어느쯤에 있고, 어디는 둥그렇고, 어디는 네모나고. 자, 각도. 엉덩이랑 가슴이랑 각도 틀리지. 그렇지. 이건 그림을 그리면서 인체 공부도 하는 거니까. 그렇지. 요즘 인체 공부 안 해? 못했어?
아니야.
<laughs>
한 개, 한두 개 그렸잖아, 그래도.
보고 그리는 거랑 알면서 그리는 거랑 같냐고. 어디쯤에 뼈가 있고, 어디쯤에 무엇이 있고. 저 또 아웃라인만 또 수십 번을 그린다. 이제 중간 라인을 한번 잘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봐. 아, 그래. 처음 하는 거니까 시간을 줄게. 천천히 해. 느낌 있어. 그림자까지 들어가니까.